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대모 보라주님이 이 세계를 조사하라고 날 보내셨네. 아몬이 사원의 에너지를 이용해서 공허 그림자 혼종을 깨우고 있지. 나도 이런 적은 처음 보네. 혼종이 깨어나기 전에 공허 파편을 파괴해야 하네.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난 살아있다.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테란과 저들의 약해 빠진 도구가 보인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내 구조 너보단 잘 싸워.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팔다림을 우습게 보지 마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네 청원을 말해라.
연구 끝났어. 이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말해라. 내 부장자 너보단 잘 싸우는데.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날 어떻게 쓰...
파편을 제거하지 않으면 공허 그림자 혼종이 곧 깨어날 걸세.
군주에게 무슨
광물이 모자라.
첫 번째 공허 파편을 제거했지만 아직 파편이 더 많이 남아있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나의 의지대로, 내 바람대로, 승천의 사슬에 따라,
연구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글래빅이 함께한다.
내 바람대로, 날
동맹 기지가 위험해.
내게 의지의 보호를 받겠다. 그러시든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함정이 터져나가고 도와줘.
날요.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세계의 주민들은 전투가 시작된 후로 계속 고립되어 있었네. 어서 대피할 수 있게 도와야 하네. 대피선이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게 보호해주면 은혜를 잊지 않겠네. 아, 파편을 또 하나 파괴했군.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아, 그래. 그리 될 것이다.
아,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승천의 사슬에 따라. 아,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동맹이 전투 중이야.
해냈군. 이제 이 지역 내 모든 이들을 대피시킬 수 있네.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내 바람대로, 나의 의지대로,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와라, 다크란.
날 죽음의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그리 될 것이다. 너희의 힘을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기지탑이 공격받고 있어.
죽어라, 광신자여.
지은 건 아니겠지?
내가 살 수 있도록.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거기엔 소환 못해.
아, 이거 아주 재미있게. 물론 내가
업그레이드 끝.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어떻게 섬기겠느냐?
교전을 펼치고 있어.
어서 가.
말해라.
은폐된 적이 있다.
물론
주의해라.
정원을
공허는 차가운 것.
이 업그레이드.
하하, 죽음의 함대의 힘을 보아라.
미리 경고하겠네. 이제 곧 대피선이 떠날 걸세.
군주에게 말해. 네,
나의 의지는 강철.
내 시간을 낭비하지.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투.
내 말해라. 뭐냐? 물론 나 네 정원,
동맹이 전투 중이야.
그래, 몰바르가 필요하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네 정원을 마, 내, 나,
훌륭하군. 파편을 파괴할 때마다 우린 시간을 벌지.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그, 뭐냐?
거기에 소환 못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날, 말, 군주에게 무슨 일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물론 네 정원을 마, 날 어떻게 섬기? 뭐냐?
나의 힘은 군대와 맞먹는다.
물론 말아.
잘했네. 여기서 생존자들을 대피선 안에 터뜨릴 수 있을 걸세.
하더라.
군주에게 말해라. 당장. 아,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하네. 물론 뭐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다크는 서둘러라.
도와줘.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말해라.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준비하게. 곧 대피를 재개할 테니.
펼치고 있어.
물론 내 시, 네 정원을
경계를 늦추지 말게. 대피선이 이동 중이네.
나의 의지대로. 뭐냐? 내 시, 말해라. 군주에게 네 정원을 뭐냐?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위험해.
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 마 군주의 뭐냐?
거기엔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말해라. 물론 내 시간 나 군주 뭐냐?
나와라, 벌레야.
말해라. 날 어떻게 섬기겠?
동맹이 전투 중이야.
네, 내, 마, 뭐냐? 날 어떻게 섬기겠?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네 청원을 말해라. 내, 나, 네, 뭐냐? 말해. 군주에게 날 어떻게 섬기겠? 말해라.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내, 내 거기 적수를 만나.
동력장 광물이 더 필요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바위는 너무
이 어둠 속에 있다.
물, 뭐냐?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네 청원을 말해라.
어둠 속으로 후퇴하라. 우린 온갖 역경을 이겨내고 모든 생존자들을 구했네. 잘했네, 친구야.
우리는 전진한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네, 나, 내 시간을 뭐냐?
싸워라, 레벡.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내가 가고 싶.
보급품이 부족해. 수정탑 고고!
말해라. 군주에게 무슨 네 청원을 말해라. 뭐냐? 마, 내 시간 군주에게 네 청원을 말해라.
공허의 어미, 멀바르.
물론 내,
혼종 사원에서 힘을 거의 모두 흡수했네. 어서 파편을 제거하게.
날, 내 시, 내 거기 적수를 만난다. 아, 뭐냐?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네 청원을 말해라.
좋아. 마지막 파편을 파괴하면 혼종이 쓰러질 걸세.
나, 내 거기 적수를 만난다. 뭐, 마, 네 정원
거기엔 소환 못해.
뭐냐? 죽음의 아래 이 세계에 강림하노라. 부하들아, 나에게 힘을 다오.
업그레이드 끝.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조민당한.
죽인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말해라.
그대가 이 세계에서 아몬을 몰아내고 모두의 목숨을 구했네. 고맙네, 사령관이여.